안녕하세요. 가전제품 및 생활꿀템 할인 정보를 알려드리는 나의 생활필수템 나생필입니다. 안마의자를 구매하시려는 분 중 가장 큰 고민은 바로 가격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코지마 안마의자 제품 중 백만 원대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제품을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코지마 테라팝 안마의자입니다. 현재 백삼십구만 원에 판매 중이며 쿠폰 할인가 백삼십팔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포디 삼 단계 강도 조절을 통해 상하좌우와 앞뒤로 함께 움직여 시원하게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엘에스형 입체 프레임을 적용하여 빈틈없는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쓰리 스텝 지압 롤러가 작동하여 더욱 강력하고 섬세한 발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슬라이딩 기능과 동시에 상하체를 젖혀주어 굳은 몸을 개운하게 풀어주는 스트레칭 모드가 있습니다. 어깨 위치와 체형을 자동으로 인식하여 체형에 맞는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코지마 홀릭 안마의자입니다. 현재 백사십오만 원에 판매 중이며 쿠폰 할인가 백사십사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최대 각도 백칠십 도 reclining으로 다양한 스트레칭을 할 수 있습니다. 최신식 엘에스형 입체 프레임을 적용하여 빈틈없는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최대 열여섯 가지 자동 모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자동으로 체형 인식 후 체형에 맞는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다리 길이를 조절합니다. 종아리와 발바닥 롤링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코지마 칼더 익스트림 안마의자입니다. 현재 백팔십구만 원에 판매 중이며 쿠폰 할인가 백팔십팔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엘에스 프레임에서 발생하는 빈틈을 최소화하기 위해 새로운 더블유 프레임을 탑재하였습니다. 안마의자 최초로 발바닥 두드림 기능을 탑재하여 시원하고 특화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슬라이딩 기능과 동시에 상하체를 젖혀주어 굳은 몸을 개운하게 풀어줍니다. 자동으로 다리 길이를 조절합니다. 종아리 위치를 자동으로 조절해서 맞춤형 다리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네 번째 코지마 클라쎄 시그니처 안마의자입니다. 현재 백오십구만 원에 판매 중이며 쿠폰 할인가 백오십팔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엘에스타입 설계 안마의자로 허벅지부터 마사지볼이 이동하며 전신 안마를 진행해줍니다. 투스텝 발바닥 지압 시스템으로 발 마사지를 해줍니다. 다섯 가지 자동 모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온열 기능으로 따뜻하게 하여 효과적인 마사지를 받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다섯 번째 코지마 에디스 안마의자입니다. 현재 백삼십구만 원에 판매 중이며 쿠폰 할인가 백삼십팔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제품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동으로 체형을 인식하여 체형에 맞게 마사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엘에스 프레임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최적의 마사지 자세인 무중력 각도를 통해 사용자에게 최상의 마사지감을 선사합니다. 에어포켓으로 전신 마사지를 해줍니다. 좌석의 진동 마사지 기능을 탑재, 엉덩이와 허벅지 부위 근육을 풀어줍니다. 마음에 드는 안마의자를 찾으셨나요? 백만 원대 안마의자를 고르실 때는 모든 기능을 고려하는 것보다 나에게 맞는 기능이 무엇인지 정확히 파악하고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제품은 코지마 칼더 익스트림과 코지마 홀릭 제품입니다. 칼더 익스트림은 다른 제품과 다르게 엘에스 프레임이 아닌 더블유 프레임 설계로 전신 마사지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밀착돼서 마사지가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코지마 홀릭은 가격 대비를 생각한다면 있을 건 다 갖춘 모델이라는 생각에 추천드립니다. 이후에 내가 원하는 기능이 무엇인지 확인하시고 다른 제품들도 봐보시기 바랍니다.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